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전 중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본 상황, 황색 신호등에서 어떻게 주행해야 할까? 여러분도 이런 경우가 있으셨죠? 멈춰야 할지 지나가야 할지 순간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 오늘 영상에서는 황색 신호등의 의미와 올바른 대처 방법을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황색 신호등은 보통 정지 신호로 간주됩니다. 법적으로는 정지선 앞에서 멈춰야 하는 신호인데요. 신호가 바뀌기 전에 차량이 교차로를 벗어나도록 운전자에게 주의를 주는 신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기본 원칙. 차량이 정지선 전에 있다면 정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교차로를 지나고 있거나 급정거가 사고 위험을 초래할 경우에는 안전하게 교차로를 통과해야 합니다. 황색 신호등에서 반드시 멈춰야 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지선 앞에서 충분히 멈출 수 있을 때, 정지선에 가까운 상태라면 무리하게 교차로를 통과하지 말고 차량을 멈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교차로에 진입하지 않았을 때, 황색 신호는 곧 적색 신호로 바뀌기 직전이기 때문에 교차로에 진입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정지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주행이 허용됩니다. 이미 교차로에 진입한 상태일 때, 이 경우 교차로를 벗어나지 않고 멈추면 교통체증이나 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하게 교차로를 빠져나가야 합니다. 급정거가 사고 위험을 초래할 때, 예를 들어 뒤 차량과의 간격이 좁아 급히 멈추면 추돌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다면 천천히 교차로를 통과하세요. 황색 신호등에서는 빠른 판단이 중요한데요. 다음과 같은 팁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사전에 속도 조절하기. 신호등이 보이면 속도를 줄여 황색 신호가 켜지더라도 안전하게 멈출 수 있도록 대비하세요. 신호의 남은 시간 파악하기. 일부 교차로에는 신호등 잔여 시간 표시기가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 신호가 바뀌기 전에 미리 속도를 조절하면 급정거를 피할 수 있습니다. 뒤 차량과의 간격 확인하기. 황색 신호에서 멈추기 전에 뒤 차량과의 간격을 확인하고 급정거로 인한 추돌 사고를 방지하세요. 마지막으로 황색 신호를 잘못 대처하면 과태료와 범칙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신호 위반으로 간주. 정지선 앞에서 멈추지 않고 황색 신호를 무리하게 통과하면 신호 위반으로 간주됩니다. 과태료와 벌점. 승용차 기준 과태료 육만 원, 벌점 십오 점. 승합차나 화물차는 과태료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황색 신호에서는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황색 신호등에서의 올바른 주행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자면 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로 간주되지만 상황에 따라 교차로를 통과해야 할 때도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한 속도 조절과 판단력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